쉼표 그리고 느낌표가 있는 힐링의 시간, 열두 시 힐링 타임. 함께해서 행복해요. 행복디 강지영입니다. 태닝 오일을 만드는 한 회사가 이런 광고 카피를 쓴 적이 있어요. 휴가 때 이 제품을 사용하고 집에 돌아가면 주변의 시선과 질투를 한 몸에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카피는 어쩌면 요즘 우리의 생활 방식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휴가 다녀온 티를 내기 위해 태닝만 하는 모습, 물놀이를 하기보단 예쁘게 차려입고 사진만 찍는 모습. 우리는 어쩌면 남들에게 잘 지내는 척, 평안하고 여유로운 척 하고 있지만 실제로 내가 지금의 현재를 즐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현재를 즐겨라. 참 진부한 일이지만 요즘같이 남들에게 공유되는 일이 많은 사회에서는 잘 되고 있는지요. 돌아보면 이 순간은 나만을 위한 시간인데 말이죠. 힐링 타임을 듣는 시간만큼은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랄게요. 사연의 숲에서 찬양을 부르다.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정유숙 집사님께서 삶에서 간증이 일어나기를 소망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간증을 하는 모습을 방송을 통해서 보게 되면 참 은혜롭습니다. 기도 응답의 결과로 누리는 그 기쁨의 표정을 보게 되면 보는 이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되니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도 이렇게 간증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일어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은 마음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신청합니다. 아, 네, 정희숙 집사님. 그렇죠. 정말 요즘엔 유튜브를 통해서도 많은 간증을 들을 수 있게 되었고 또 우리 힐링타임을 통해서도 많은 분들이 보내주고 계신데요. 그만큼 정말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통해 은혜를 받고 또 그 영광을 돌리는 것 같아 정말 기쁩니다. 정유숙 집사님께서도 이미 힐링타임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편지가 되셨어요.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게 받으시고 또 그 기쁜 마음을 뜨겁게 간증하시는 날이 금방 오실 거예요. 은혜 가득한 찬양 이렇게 신청해 주셔서 감사해요. 힐링타임 모든 분들과 함께 들을게요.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정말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생각에 맞는 때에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아멘. 어, 다음은 조승희 권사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하나님의 자녀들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는 분들을 위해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찬양의 가사가 참 좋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좋아요. 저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것이 행복합니다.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분들은 빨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좋겠습니다 하시면서 찬양을 소개해 주셨네요. 사연의 숲에서 찬양을 부르다 시간에 점점 많은 분들께서 은혜 가득하고 좋은 찬양을 선물해 주시고 계신데요. 이렇게 매주 좋은 찬양을 함께 공유해 주셔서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조승희 권사님 감사합니다. 찬양 함께 들으시면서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많은 분들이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믿고 축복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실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토마저씨의 오두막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아무리 먼 길도 끝이 있고 아무리 어두운 밤도 동이 트게 되어 있다. 누구에게나 삶의 마침표는 한 번뿐이다. 도전을 많이 할수록, 경험을 많이 할수록, 연습을 많이 할수록 후회도 적고 추억은 많이 만든다. 삶에 있어서 아름다운 마침표를 당당히 찍을 확률이 높다. 그래요. 도전하고 경험하고 연습하면서 내일은 우리의 삶이 오늘보다 더욱 풍성하고 아름다워질 거라는 것을 믿고 힘을 내봅니다. 여러분의 하루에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진짜 찐 휴식을 선물해드리고 싶은 시간, 열두 시 힐링 타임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